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익을 책임져 드리는 주식 양봉입니다. 제 영상 보시고 모두 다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바로 원익홀딩스입니다. 최근 원익홀딩스의 차트를 보시게 되면 위와 같은 상승으로 육천팔백이십 원이라는 신고가를 달성하고 현재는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에서 많은 주주분들께서는 과연 이번에 조정이 끝나고 상승 추세가 오면 육천팔백이십 원이라는 신고가를 돌파할 수 있을까? 그리고 돌파한다면 주가는 어디까지 상승할까? 이 두 가지 포인트가 가장 궁금하실 텐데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의 이러한 궁금증을 해결해드리고 이에 맞는 대응 전략, 즉 목표가와 매수가까지 모두 다 알려드릴 테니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가장 먼저 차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차트를 살펴보면 앞으로의 원익홀딩스의 주가가 우상향할 거라고 알려주는 긍정적인 신호가 매우 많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저희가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할 부분은 바로 이날의 상승입니다. 이날의 상승으로 인하여 이평선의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돌파하면서 이평선이 정방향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정방향은 원익홀딩스의 주가가 앞으로 우상향하는 데 있어서 매우 긍정적인 모멘텀이다 라고 저에게 알려주는 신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원익홀딩스의 주가는 위와 같이 우상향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제가 이렇게 세로선으로 해놓은 게 바로 상승했을 때의 거래량입니다. 위와 같이 상승했을 때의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과거 횡보했을 때에 비해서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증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상승에 있어서 많은 거래량이 동반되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 바로 가짜 상승이 아니다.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올린 가짜 상승이 아니라 즉 건강한 상승이다. 한마디로 의미 있는 상승이다 말하면서 이것은 한마디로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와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강력한 매수세는 원익홀딩스의 주가가 위와 같이 우상향하는 데 있어서 매우 좋은 원동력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의 원익홀딩스의 주가는 위와 같이 우상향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한 최근에 신고가를 달성하고 조정을 받는 과정에 있어서 위와 같이 현재 박스권의 바닥, 바로 이 부분 오천육백 원이라고 현재 박스권의 바닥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바닥을 터치하고 이번에도 터치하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단 한 번도 지지선, 즉 바닥 오천육백 원이 뚫리지 않았고, 이 뚫리지 않고 이 부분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횡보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지선이 뚫리지 않았다는 것은 앞으로의 상승을 위한 힘을 모으고 있는 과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이렇게 힘을 모으며 현재 상승을 위해서 기반을 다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주가는 위와 같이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이 캔들, 기준 캔들을 기점으로 추세선을 이어보면 다음과 같이 나오는데, 위와 같이 추세선이 나오는데, 많은 주주분들께서는 그럼 바로 이 부분은 이제 추세선을 이탈하여 주가가 하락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저희가 여기서 주목해야 할 부분은 바로 이날의 상승과 이날의 거래량입니다. 위와 같이 상승했을 때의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과거 횡보했을 때에 비해 굉장히 거래량이 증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추세선이 이탈하였지만 이 부분을 딱 장봉에 반을 그어보면 위와 같이 주가가 이 선, 즉 제가 말한 지지선 위에 있고 현재는 이 추세선 위로 다시 올라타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럼 이제 주봉 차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봉 차트를 살펴보면 저희가 주목해야 할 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최근의 상승으로 이평선이 올선 위로 안착하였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단기적으로 상승 추세로 인해 위와 같이 주가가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또한 위에 보이시는 육천 원이라는 저항선을 뚫기 위하여 굉장히 많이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뚫기 위해 시도한다는 것은 앞으로 뚫을 확률이 매우 높다는 것을 의미하고, 시도하면 할수록 위와 같이 점차 위에 꼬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저항선을 뚫는 순간 신고가를 향해 달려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수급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수급을 살펴보게 되면 금일 같은 경우 외국인은 매도하였지만 이러한 물량을 개인과 기관이 받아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금일 외국인이 매도한 이유는 바로 차익 실현을 위한 매물을 시장에 던진 것이고, 금일 같은 경우 코스피와 코스닥 누구나 상관없이 이 부분에서 계속해서 외국인들이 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금일 위와 같은 외국인의 매도 물량이 시장으로 나온 것입니다. 하지만 저희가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바로 이 연기금에 있습니다. 연기금이 많은 물량을 매수한 것은 아니지만 연기금은 다른 투자자, 개인, 외국인, 기관과 다르게 단기적인 수익을 보고 들어오는 것이 아닌 항상 중장기적인 수익을 보고 들어옵니다. 또한 기업을 매수하는 데 있어서 그 기준이 매우 엄격한데 많은 양은 아니지만 현재 수량을 조금씩 모아가고 있다는 것은 앞으로 원익홀딩스의 주가는 위와 같이 우상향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을 통해서 현재 원익홀딩스의 수급은 굉장히 긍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이러한 수급이 긍정적이라는 것은 앞으로 주가가 위와 같이 상승하는 데 있어서 긍정적인 모멘텀으로 작용할 확률이 매우 큽니다. 그럼 이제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여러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과연 이번에 상승 추세로 육천팔백이십 원이라는 신고가를 돌파할 수 있을까? 그리고 돌파하면 주가가 어디까지 상승할까? 즉 목표가가 궁금하실 텐데, 이러한 목표가를 알려드리기 전에 제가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는지 먼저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목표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매매에 있어 기본적인 기준, 즉 타점을 항상 추세선을 이용하여 잡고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매매에 있어 어떻게 추세선을 이용하는지, 그리고 만약 주가가 추세선을 이탈하게 된다면 어떠한 기준으로 대응하는지 예시를 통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트는 삼성전자의 일봉 차트입니다. 저희가 해당 차트에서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할 부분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왜냐? 바로 이 캔들이 앞으로 추세선의 기준 캔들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제 해당 캔들을 기준으로 추세선을 만들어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어떻나요? 주가가 추세선 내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제가 어떻게 추세선을 통하여 매매를 진행하며 수익을 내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 바로 추세선의 아랫부분에 주가가 안착하게 된다면 매수를 진행하고, 주가가 추세선의 상단 부분을 터치하게 된다면 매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한 번의 매수와 한 번의 매도가 아닌 매수와 매도를 반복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추세에 있어서는 상승 추세만 있는 것이 아닌 하락 추세와 횡보 추세가 있습니다. 이러한 세 가지 추세에서 제가 어떠한 포지션을 잡는지 주봉 차트를 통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주봉 차트를 통해 추세를 설명드리는 이유는 바로 해당 차트 안에 세 가지의 추세, 하락 추세, 횡보 추세, 상승 추세가 모두 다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위에 세 가지 추세에 있어서 제가 어떻게 포지션을 잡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하락 추세에 있어서는 매매를 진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 하락 추세로 인해 주가가 하락하는데 그 바닥을 알 수 없다는 위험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매매를 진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럼 횡보 추세에서는 어떻게 하냐? 만약 바닥, 즉 눌림목이 확인된다면 이 눌림목 부근에서 매수를 진행하면서 앞으로의 상승 추세를 대비하고 있습니다. 그럼 상승 추세는 아까 앞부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추세선의 아랫부분에 주가가 안착한다면 매수를 진행하고 추세선의 윗부분에 주가가 터치한다면 매도를 하면서 수익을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저의 추세선의 매매 방식이 다른 종목에도 적용할 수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종목은 현대차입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바로 이 부분 기준 캔들을 기점으로 추세선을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아까와 마찬가지로 주가가 추세선 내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움직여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가 매매에 있어서 다양한 방식이 있는데 제가 추세선의 매매를 이용하고 있는 이유는 바로 주가의 추세를 구분하는 데 있어서 추세선이 가장 직관적이고 효과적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주가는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움직이는데 이러한 과정에 있어서 저의 구독자분들은 다른 투자자들보다 좀 더 저렴한 가격에 매수하셔서 수익을 증가시켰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주신다면 제가 이렇게 매매하는 종목들의 제 타점을 공유해 드릴 겁니다. 먼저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럼 이제 구독하셨나요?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어떻게 타점을 챙겨드리냐? 자, 여기 위에 제 번호 남겨놨습니다. 공일공 팔일팔칠 팔삼오사, 이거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 그 다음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럼 남겨주신 분들은 공유 신청 완료예요. 그럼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들 그대로 공유 좀 해드릴 수 있으니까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문자 남기셔서 타점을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저의 원익홀딩스의 목표가는 바로 삼만 원입니다. 왜 삼만 원이냐? 원익홀딩스가 가진 기술력과 성장 가능성은 앞으로나 매우 무궁무진한데 그것에 비해서 현재 주가는 매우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목표가를 삼만 원으로 잡았습니다.
또한 현 시점에서 주, 앞으로의 주가 방향은 현재 제가 이평선의 오일선 위로 안착하였기 때문에 단기적인 추세지만 상승 추세로 바뀌었다 말씀드리면서 앞으로 주가가 상승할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위와 같이 현재 주가에서 상승하다가 바로 이 부분 육천사백팔십 원 부근에서 저항을 맞고 하락하였을 때 매수하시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 이 부근에서 하락을 맞냐? 바로 신고가 부근이기 때문에 심리적인 공포감이 작용할 겁니다. 그리고 세력들 또한 이 신고가를 바로 뚫어내는 게 이상적이라고 생각하지만 위와 같이 신고가를 바로 뚫어내면 현재 상승했을 때의 매물을 아직 소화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위와 같이 이 부분에서 저항을 한 번 맞고 떨어질 확률이 매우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아직 매수를 고민하시고 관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매수가를 잡아드리면 저의 매수가는 오천칠백 원에서 육천백 원입니다. 이 오천칠백 원 같은 경우는 현재 이평선의 육십일 선이고 육천백 원은 현재 박스권 내에서 굉장히 많은 저항과 지지를 받은 자리이기 때문에 매수가를 다음과 같이 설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한 매수가에서 목표가까지 가는 과정에 있어서 주가가 위와 같이 수직으로 한 번에 상승하면 좋겠지만 주가는 위와 같이 상승하지 않고 이런 차트처럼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계단식 형태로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과정에 있어서 현재 어느 부근에서 매수하며 어디 부근에서 매도를 해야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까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원익홀딩스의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왔을 때 제가 분석한 타점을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실시간 공유와 함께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즉 대응 전략까지 모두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 꼭 저의 많은 구독자분들께서는 이러한 실시간 공유를 받아보셔서 수익을 증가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실시간으로 타점을 받고 대응을 받고 싶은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바로 위에 보이시는 저의 전화번호로 단 두 글자 구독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원익홀딩스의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왔을 때 실시간으로 매수가와 매도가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이에 맞춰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대응 전략까지 모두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원익홀딩스와 관련된 뉴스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말씀드리기 위해서는 원익홀딩스가 어떤 기업인지 먼저 간략히 알아야 되기 때문에 기업 분석을 통해서 먼저 원익홀딩스가 어떤 기업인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원익홀딩스는 원래 반도체 장비를 제조 판매할 목적으로 설립되었으나 현재는 반도체에 더불어 디스플레이, 제조용, 공정용 원료가스까지 만드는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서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테마가 다양하다는 것은 앞으로 주가 상승에 있어서 긍정적이고, 또한 한 가지 테마에 악재가 껴서 주가가 하락할 때 다른 테마들이 이러한 악재를 받아줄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이러한 테마의 다양성은 앞으로의 주가 상승에 있어서 매우 긍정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 현재 에이아이 수요 확대로 인하여 위와 같이 매출이 turnaround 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이렇게 turnaround가 되면 주가는 당연하게 상승할 수밖에 없고, 이러한 상승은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수익으로 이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매우 긍정적인 요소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원익홀딩스의 매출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매출을 살펴보게 되면 계속해서 안정적으로 매출을 내며 영업이익을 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매출과 영업이익이 감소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것은 바로 반도체가 다운 사이클이었기 때문에 위와 같이 매출이 하락한 겁니다. 하지만 현재 반도체는 현재 다운 사이클에서 up cycle로 바뀌었기 때문에 앞으로의 매출은 증가하며 이에 따라서 영업이익도 증가할 수밖에 없다. 이를 통해 현재 원익홀딩스의 재무적으로는 매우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이제 원익홀딩스가 어떤 기업인지 알았으니 이와 관련된 뉴스는 먼저 첫 번째로, 제가 원익홀딩스는 다양한 테마를 가지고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핵심은 반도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 국내 반도체 장비 산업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고객사는 삼성, 에스케이 등 대형 반도체 회사들과 거래를 진행하고 있고, 현재 반도체 산업이 회복됨에 따라 매출이 증가할 거라는 기대로 위와 같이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원익홀딩스는 반도체의 장비와 소재 공급을 통해 소캄의 관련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바로 이 소캄이 무엇이냐? 소캄은 바로 고성능 에이아이 메모리 모듈 기술로 앞으로 에이아이가 발전함에 따라 수혜를 받는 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수혜를 받는 기업이 바로 어디다? 원익홀딩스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다음 두 번째로는 현재 에이아이뿐만 아니라 현재 가장 관심 있는 분야가 로봇 분야입니다. 이러한 로봇 분야가 현재 원익홀딩스의 로보틱스라는 자회사가 있는데 이 로보틱스가 현재 메타와 협업하여 에이아이 기반의 로봇팔 알그레이도 브이파이브의 개발에 참여한다. 즉 개발에 참여한다는 것은 현재 원익 로보틱스의 기술력을 인정받고 메타와 협업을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기 때문에 현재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반도체도 다운 사이클에서 up cycle로 바뀌고 또캄으로 귀속되면서 에이아이 기술도 인정받고 현재 가장 시장에서 인기 있는 로봇 시장까지 원익홀딩스가 모두 다 진출해왔기 때문에 앞으로의 원익홀딩스의 주가는 현재 매출이 감소했지만 앞으로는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이 상승할 수밖에 없다. 이러한 매출은 회사의 가치를 아주 객관적으로 나타내는 숫자이기 때문에 이러한 매출은 자연스럽게 주가 상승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의 결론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원익홀딩스가 가진 재료, 로봇, 반도체, 에이아이, 그 다음에 기술력이 모두 다 완벽하고 차트 또한 앞으로 우상향할 거라고 알려주는 신호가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앞으로의 원익홀딩스의 주가는 위와 같이 우상향해서 신고가를 돌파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마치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